상임 심판이 주심을 맡았습니다. 맞붙었죠? 두 선수 과연 누가 금메달을 가져갈 것인가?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수연 학생, 아이폰 찾아가세요.
자, 서로가 힘을 겨뤄보고 있습니다. 잡았죠? 잡았습니다. 아, 놓치고만은 두 선수 침착하게 경기를 하고 있네요. 여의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두 선수 다 여의치가 않으니까 놓고 다시 잡았습니다. 자, 먼저 공격을 해보고 있는 율량중학교 홍 이 준. 자, 업어넘기를 쓰지만 야, 멋집니다. 반격 찬스를 기가 차게 노리고 있는 홍 이 준 율량중학교 폴 자세입니다. 폴 자세. 자, 폴 자세 빠져나왔죠. 1점을 획득하고 있는 윤 건아 선수 4대1이 되겠습니다. 멋지게 상대 중심을 무너뜨리면서 4점을 획득하고 반격을 해서 1점을 획득하고 있는 윤 건아 성남문원중학교 아주 멋집니다. 자, 심판이 불러서 폴이냐 폴이 아니냐
선수 4대1이 되겠습니다.
권유하고 있습니다. 다리가 걸었느냐 안 걸었느냐, 아, 지금 다리를 걸고 있느냐 안 걸느냐를 물어보고 있는 정다운 심판.
윤근아 성남문화중학교 아주 멋집니다. 자, 심판이 불러서 폴이냐 폴이 아니냐,
아, 노포인트 갑니까? 다리가 걸렸습니까? 이렇게 되면 0대0이 되는 거죠.
걸렸으면은 그게 다리예요. 그건 다리야. 그럼 노포인트.
그렇습니다. 지금 다리가 걸어서 넘어갔기 때문에 0대0으로 결정이 났습니다.
잠깐만요. 시간 돌릴게요.
아, 아깝게 율량중학교 홍 이 준 선수가 아깝죠. 그렇지만 다리를 걸면 반칙이기 때문에 반칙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다시 이번에는 중심을 성남문원중학교 윤 건아 선수가 무너뜨리면서 2대0 앞서가고 있습니다. 옆굴리기, 옆굴리기 돌리고 있습니다. 옆굴리기 아웃이죠. 아웃. 2대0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순간 실수가 이렇게 경기를 바꾸어 놓고 있죠.
옆굴리기, 옆굴리기
2대0이 1회전 경기 2대0으로 청코너 성남 문원중학교 윤건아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금메달을 획득할 것인가? 48kg 그레코 로만행 중등부 결승전 경기.
1회전 경기 2대0으로 청코너 성남 문원중학교 윤건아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2회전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알 수 없는 경기를 펼치고 있는 두 선수.
48kg 그레코 로만행 중등부 결승전 경기 2회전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알 수 없는 경기를 펼치고 있는 두 선수.
홍이준 선수가 잡고 해야죠. 홍이준 선수가 지고 있기 때문에 잡고 해야 됩니다. 겨드랑이를 잘 파고 있는 성남 문원중학교 윤건아 선수. 자, 잡았죠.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잘 잡았습니다. 승부를 봐야 됩니다. 율량중학교 홍이준 선수. 놓치고 말았네요.
잡았죠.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잘 잡았습니다. 승부를 봐야 됩니다. 율량중학교 홍이준. 놓치고 말았네요.
멋집니다. 지금은 4점짜리 안목 감아 돌리기를 성공하고 있는 율량중학교 홍이준 선수. 자, 밀어붙이고 있죠. 좋습니다. 역전을 내놓고 있는 율량중학교 홍이준. 23초가 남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두 선수 다. 자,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성남문원중 윤건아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자, 경기가 끝났죠. 이렇게 되면은 율량중학교 홍 이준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했죠. 48kg 그레코 로만형 중등부 경기는 홍코너 홍 이준 선수가 금메달을 충청북도 율량중학교로 운반해 가겠습니다. 아주 멋지게 경기를 펼치고 있는 중고등학교 선수들.